최근 건강 악화로 인해 많은 분들에게 응원과 관심을 받고 있는 여에스더 씨. 근데 깜짝 놀랄 기사들이 막 쏟아졌습니다. 우선 대표 여에스더가 함께하는 에스더 포뮬러 십육 년 동안 무려 팔십억 원을 기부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제가 왜 이 기부 소식을 말씀드리냐면 조금 이따 말씀드릴 여에스더 씨의 진짜 현재 충격적인 이 몸 상태와 이 여에스더 씨가 또 이 금전적인 것과 관련하여 굉장히 큰 의혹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십육 년 동안 팔십억 원을 기부한 사람이 과연 그런 논란거리에 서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이 기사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십육 년 동안 이천십 년도부터 약 팔십억 원에 달하는 총 누적 기부 금액을 이때까지 계속하여 활동을 이어왔다고 해요. 무려 백육십사 건의 기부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뭐 건강지원 물품 기부와 식량지원 사업 동참, 글로벌 인재 양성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이 기부 활동이 확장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기부 금액만 삼십이억에 달했다고 합니다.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이 여에스더 씨가 에스더 포뮬러를 운영하는 대표로서도 그렇지만 정말 엄청나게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많이 행사하면서 활동해 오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돈 자랑하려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냐, 또는 돈이 떨어져서 자신의 건강 상태 팔이를 하는 거냐, 각종 비판이 있기도 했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부 금액이 팔십억입니다. 팔십억. 십육 년 동안 팔십억이면 아무리 못해도 일 년에 얼마씩 기부한 겁니까? 대충 계산을 해도 한 오억씩은 기부한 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을, 평생 모으기도 힘든 금액을 기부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그게 가능했냐면 이 여에스더 씨의 국민 영양제가 출시 육 개월 만에 백만 개가 팔렸던 이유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최근 우울증 때문에 체중이 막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졌었다. 그리고 굉장히 건강 상태가 악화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 건강 상태가 악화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향을 준 것이 사업에 엄청나게 열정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국민 영양제로 출시된 제품이 육 개월 만에 백만 개. 이것도 얼추 계산하면 한 달마다 거의 뭐 십오만 개 정도 팔렸다. 십오만 개 이상 팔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장년층, 노년층의 전유물이었던 영양제가 이제 이공삼공 세대까지 번지게 되면서 여에스더 씨의 제품이 엄청나게 팔려나갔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어떻게 팔십억을 기부했을까 싶었겠지만 충분히 가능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백만 개입니다. 백만 개. 육 개월 동안 백만 개예요. 평생 백만 개가 아니고요. 이거 한 개당 십만 원만 잡아도 돈이 얼마입니까? 수십억, 수백억을 정말 아무렇지 않게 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여에스더 씨다. 자, 이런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큰 논란거리에 한번 휩싸인 적이 있습니다. 내부 거래, 수상한 정황이 논란이 있었다. 결국 세무조사까지 받게 되거든요. 내용을 보면 건강기능식품 신화로 불리우던 여에스더 씨가 실적 악화와 내부 거래 논란으로 도마 위에 올랐다. 적신호가 켜진 재무제표다. 방금 제가 엄청 많이 벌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기사에서는 실제로는 적신호가 켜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여에스더 씨의 회사 에스더 포뮬러는 이십이 년도에 이천칠백억대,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삼천이백삼십오억대로 매출의 정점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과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에 삼천억을 찍었던 회사가 불과 일 년 뒤에 약 사백오십억으로 줄어들면서 영업이익도가 팔십팔 퍼센트나 급감을 했다고 합니다. 영업이익의 팔십팔 퍼센트가 날아갔어요. 거기에 과장 광고 논란도 있었고 영업정지 여파까지 더해지면서 자회사 의존도가 높은 거래 구조가 도마 위에 올렸다라는 겁니다. 특히 여기 보면은 일명 대여금 거래를 했다, 돈 돌리기다, 이러한 말을 했어요. 왜냐면 이 가족 회사와 함께 거래를 하게 되면서 돈을 돌렸다, 이런 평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세무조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무례 없, 문제없다. 왜냐면 계열사끼리 간의 거래였기 때문이다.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사 국이 지난해 말 착수한 정기세무조사에서 에스더 포뮬러가 총 십억 원 상당의 세금을 추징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재고관리 및 임직원 할인 관련 문제였을 뿐 앞에 말씀드렸던 계열사 간의 돈 돌리기라는 비판을 받은 그 거래에는 위법 정황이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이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좀 이 회사 매출 자체가 급감하다 보니까 계열사하고 돈을 서로 돌리면서 매출을 증대시킨 게 아니냐, 흔히 말하는 가라 매출이라고 하죠. 가짜 매출을 만들어낸 게 아니냐, 이런 의혹, 의혹을 받았는데 국세청에서는 계열사 간의 거래였기 때문에 상관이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여에스더 씨의 회사는 투명한 경영을 강화시키겠다. 그러면서 앞에 말씀드렸던 육십사 건의 기부 내용이 기사로 함께 발표가 된 겁니다. 공정위에서는 침묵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국세청은 세법 위반 여부만 다루는데 내부 거래로 인한 시장 왜곡 가능성은 공정위 소관이다라는 지적이 있었, 있었기 때문이죠. 재무제표가 이미 적신호를 켰다라는 평가 속에 에스더 포뮬러가 투명 경영으로 신뢰 회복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주목된다라고 했는데, 팩트는 계열사 간의 거래는 문제없다라는 국세청의 발표. 또 하나의 팩트는 뭡니까? 어찌됐든지 간에 결국 적신호가 켜진 여에스더 씨의 회사 매출 상태라는 겁니다. 이천칠백억, 삼천이백억을 찍던 회사가 불과 일 년 만에 사백오십억 원이 줄어들었다. 굉장히 많이 급감했고, 매출보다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거든요. 우리가 순이익이라고 하는 그것이 무려 팔십팔 퍼센트나 급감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재무제표적으로 회사가 위기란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일까요? 최근 우울증을 고백하면서 여에스더 씨가 음식도 못 먹어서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졌다. 홍혜걸 씨와 함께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하여 자신의 건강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백문백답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저렇게 지금 재무제표적으로 많이 힘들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 여에스더 씨의 상황 자체가 회사가 힘들어서 스트레스로 살이 빠졌던 게 아니냐, 스트레스로 우울증에 걸린 게 아니냐, 나아가서는 여에스더 씨가 이것을 기회로 삼아 자신의 자사 제품인 이 영양제를 먹어서 뭐 회복했다. 만약 이렇게 나중에 이제 홍보를 하기 시작하면 또 이게 불티나게 팔릴 거란 말이죠. 그러한 부분을 우려하는 분들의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하나 제가 팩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에스더 씨의 우울증 고백은요, 회사 때문에 생긴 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재무제표적으로 힘들어진 상황을 다시 기회로 삼아보려고 자신을 실험체처럼 자신의 자사 영양제를 먹고 회복하는 큰 그림을 그린 것은 아닐 것 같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전기수술을 이십팔 번이나 받았다고 했죠. 그리고 이런 이십팔 번의 치료와 우울증에 대한 치료 내역들은요, 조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울증 진단을 받는 건 정신과의 소견인데 그것을 뭐 돈으로 입막음을 해서 받는다던가 이런 거 나중에 정말 큰일 나죠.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것이 위장이라 할지라도 전기치료를 스물여덟 번이나 받는다. 너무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울증을 앓고 있는 상황에서 약을 먹어도 삼, 사십 퍼센트가 치료가 안 된다. 그래서 입원해서 머리를 지지는 치료를 스물여덟 번이나 받았다. 이런 얘기를 이 박원숙의 같이, 같이 삽시다에 등장해서 이야기를 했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여에스더 씨가 지금 상황이 녹록치 않단 얘기예요. 뇌에 시한폭탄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서운 병을 앓고 있는 여에스더, 수술을 안 하는 이유. 알다시피 뇌동맥류가 일 년 동안 얼마나 커졌을까라는 내용이 약 오 개월 전쯤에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일본 여행 때 머리에 묵직함을 느꼈다. 호텔 세면대가 낮아서 머리를 기울였는데 그때 오른쪽에 통증을 느꼈다. 뇌동맥류가 무서운 건 터질 때까지 증상이 없다. 한국에 온 후 분당에 여자 동기가 있는 병원에 가서 뇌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육 밀리미터짜리가 나왔다. 동기가 자기가 병원에서 본 뇌동맥류 중 가장 크기가 크다고 했다. 마지막으로 쟀을 때는 사 밀리미터로 줄어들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뇌동맥류가 알다시피 뇌동맥 일부가 손상되고 약해졌을 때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병이잖아요. 굉장히 심한 두통과 구토, 목덜미가 뻣뻣하고 시력 저하 등의 증상을 보일 수 있으며 이게 만약 뇌동맥이 파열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서 머릿속에 시한폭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에스더 씨가 검사만 받았고 다른 치료와 수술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마지막으로 쟀을 때가 사 밀리미터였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그냥 유지하고 있다. 사람들이 무섭진 않냐고 하는데 공포영화, 번지점프 이런 건 무서운데 내 몸에 뇌동맥류가 있는 건 무섭지 않다. 나는 육 밀리미터 이상 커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 비만도 아니니까 계속 추적검사만 하고 있다. 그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겠나. 어쨌건 검사 결과가 사 밀리미터로 변화가 없다고 하더라. 혈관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겠다라며 안도를 했습니다. 근데 구 년째 추적검사를 받고 있는 이 뇌동맥류를 여에스더 씨가 왜 수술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마 뭐 이제 곧 육십 대가 된 여에스더 씨가 자신의 나이대에 이 수술을 하게 되면은 뭔가 신체적으로 부담을 느낄까, 또는 뇌를 열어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다른 장기에 비해서 특히나 굉장히 후유증이 클 수 있고 겁이 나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마 수술을 미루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에스더 씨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울증까지 함께 겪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이 뇌동맥류 자체가 우리나라 인구의 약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발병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굉장히 희귀한 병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특히 지속적인 스트레스가 이 뇌동맥류를 유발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뭐 흡연, 고혈압 얘기를 하는데 아마 여에스더 씨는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 스트레스의 원인이 뭐겠습니까? 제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이 우울증과 함께 더불어서 이 여에스더 씨가 이 회사의 매출이 불과 일 년 사이에 급감해버리는 그리고 영업이익이 팔십팔 퍼센트나 줄어버리는 이 사태가 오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을지도 모르겠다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여에스더 씨가 건강뿐만이 아니라 다른 걸로도 비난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게 약 삼 년 전쯤 이천이십이 년도 때 방송분입니다. 사장님께는 당나귀기에 등장을 해서 모교인 서울대를 방문하여 기부금을 전달하던 모습이었는데, 이때 뭔가 기부금 전달을 위해 찾았었던 이 학교의 선배인 센터장님을 만났습니다. 센터장님을 보자마자 미간에 주름도 더 생겼고 눈가 주름도 생겼고 머리카락 유지는 그래도 잘하고 계시네. 그러자 엠씨인 김숙 씨가 의사끼리 이런 얼굴도 하냐? 그러자 남편인 홍혜걸 씨는 아니다. 이 사람이 특이한 거다. 여에스더 씨는 제가 아끼는 분은 얼굴을 유심히 쳐다본다. 그분이 나이가 들면 제가 마음이 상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방송으로 보니 지적질처럼 보인다. 그리고 여에스더 씨가 의도했는지 안 했는지 또 말실수를 했는데요. 기부금을 전달하고 소감 발표를 하다가 우리 김웅환 선생님은 삼십 년 전부터 알고 있었다. 비록 불친절해 보이고 딱딱하고 협조적이지 않고 말투도 거칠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이다. 그래서 남편도 참 선 넘네 라고 혀를 차기도 했습니다. 이 여에스더 씨가 서울대 후배들과 센터장님과 함께 티타임을 가졌는데 손가락으로 사람을 가리키며 대화를 합니다. 남편인 홍혜걸 씨는 삿대질 하지 마라. 시청자들도 불편하다. 이렇게도 말을 했고요. 그리고 여에스더 씨가 김웅환 선-, 센터장에게 이야기를 하며 표정을 험하게 짓고 가만히 앉아있는 선배였다. 왕따였다. 나는 그래서 외롭게 해주지 않으려고 말을 많이 붙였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여에스더 씨의 외모 비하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전 방송에서도 직원들의 외모를 지적하면서 너희들 투턱이다. 너 지금 살찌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말을 했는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방송을 보고 다시 많은 생각을 했다. 라고 사과했지만 약 십칠 일 만에 또 같은 논란에 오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여에스더 씨가 실제로는 정말 우울증도 힘들고 뇌에 시한폭탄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뇌동맥류를 앓고 있으며 수술조차 하고 있지 않지만 이 상당수의 분들이 응원하는 것과는 다르게 비판의 의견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하겠습니다. 그런 여에스더 씨가 이제 응급실, 병원 이런 얘기까지 함께 나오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최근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회자가 되고 있던 홍혜걸, 여에스더 두 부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두 부부에 대한 최근 근황이 또 한 번 많은 분들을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기사에 사실 두 사람은 연애 삼 개월 만에 초스피드 결혼을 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바로 신혼집을 계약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두 사람의 결혼 삼십일 주년 백문백답이라는 이 제목의 영상 속에 두 사람이 얼마나 빨리 결혼했고 이 결혼 생활이 쉽지 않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말을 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거 결혼이다, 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다. 태어나서 처음 느낀 기분이었다. 여에스더는 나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 관심을 안 두기로 했기 때문에 만약 저 사람이 프로포즈를 한다면 나를 좋다고 한다면 응해줄 생각이었다. 홍혜걸 씨는 내가 대학로에서 고백을 했다. 나는 정말 마음에 들고 좋았다. 내가 허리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됐고 흉터도 있고 뼈도 떼냈다고 약점을 드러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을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연애 삼 개월 차 만에 결혼한 이유에 대해 여에스더는 딸이 노처녀로 늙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결혼한다고 하니까 친정어머니가 바로 부동산에 가서 집을 계약했다. 인테리어도 했다. 친구분들도 결혼식 준비를 도와줬다라고 밝혔습니다. 남편 홍혜걸 역시 갈등 없이 정말 원만하게 결혼을 잘했다. 거기에는 당신 어머니가 큰 역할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에스더는 의학 전문 기자 출신 방송인 이 홍혜걸. 사실 이 두 사람이 굉장히 뭐 능력자 분들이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능력자 분들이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건강에 대한 문제가 생겼다라는 소식만으로도 깜짝 놀라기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여에스더, 홍혜걸 두 사람은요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여에스더는 갱년기에 과로가 겹쳐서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졌다라는 이야기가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한 번 더 건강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기도 했거든요. 특히 이날 질문에서 남편 홍혜걸이 상대 때문에 눈물을 흘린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많이 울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아내와 유럽으로 한 달 여행을 갔는데 큰 마음을 먹고 계획을 다 짜놨더니 계속 잠만 자더라. 깨워서 밥을 먹으러 갔는데 그때부터 화를 내기 시작했다. 홍혜걸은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나더라. 아내가 몸이 안 좋고 괴로워해서 좋은 건 다 해주려고 하는데 화를 내니까 너무 슬펐다. 여에스더 역시 그때가 생각난다. 당신도 그때 몸이 안 좋았을 때다. 갱년기와 과로가 겹쳤고 못 먹어서 너무 말랐었다. 내 눈에도 우리 남편이 슬퍼하는 게 보였다. 그때는 화를 주체할 수가 없더라. 잘 못 먹어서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빠졌을 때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여에스더 씨가 알다시피 최근 이 우울증 고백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한 번 더 건강에 대해서 정말 깜짝 놀랄 이야기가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질문이 많았거든요. 근데 남편 되는 홍혜걸 씨가 아시겠지만 삼십 년 흡연을 했고 결국 이천이십이 년도에 폐암 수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게 불과 삼 년 전이에요. 굉장히 최근이거든요.
이 당시 때 결핵을 앓고 있, 있는 줄 알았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당시 때 남편이 홍혜걸 씨가 폐의 절반을 적출해내는 수술을 받았거든요. 사실상 폐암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씨티 촬영 결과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방치를 했기 때문인데, 이 당시 때 환자복을 입은 모습으로 삼성 서울병원 암병원에서 찍은 영상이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때 많이 놀라셨냐라며 이 진통제를 정맥주사로 꼽고 있었고 흉관도 삽입되어 있는 모습, 몸이 말이 아닌 상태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당시 때 폐암 직전 단계인 간유리 음영으로 수술을 받았고 위치가 사실 이 절반 정도 떼어낼 수밖에 없었어, 없었으며 수술은 다행히 잘 끝났다라고 했습니다. 이 간유리 음영이라는 질병 자체가 중년 이후부터 씨티를 찍게 되면 백 명 중 다섯 명가량이 양성 소견이 나올 만큼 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거의 백 퍼센트 암세포라고 바라본다. 이걸 절대 간단히 봐서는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 역시 삼십 년간 흡연을 했었다. 그래서 나이가 중년 이상인 분들은 이 저선량 씨티로 폐 안에 간유리 음영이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해라. 있다 하더라도 수술을 하면 예후가 좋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 폐 수술을 받은 지 딱 열흘이 됐던 당시거든요. 폐암 환자로 분리가 됐지 않습니까? 체중도 막 육, 칠 킬로그램 빠졌었는데 대학생 때부터 담배를 피웠고 하루 반갑 정도 삼십 년 가까이 피우다 보니 겨우 이 암 수술을 하면서 끊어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천십 년도에도 비슷한 소견이 나왔는데 그냥 넘어갔으며 이천십팔 년쯤에 폐암일 수 있겠다, 빨리 큰 병원 가봐라 라는 소견을 듣게 됐고 머리를 한 대 딱 맞은 느낌이었다. 명색이 의학 전문 기자인데 너무 황당했다. 의학이라는 것이 이렇다. 먼저 돌아가신 분들의 고통과 기록이 후배 환자들에게는 귀한 거름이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에스더 씨의 이 갑상선암 투병 이전에도 이 홍혜걸 씨가 이 폐암에 대한 이런 깜짝 놀랄 소식이 많은 분들에게 전해졌을 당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홍혜걸 씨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폐암 수술이 끝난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이십이 년도에 수술했던 걸 생각해보면 삼 년이 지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폐암 재발 가능성 체크를 받았는데 씨티를 확인하고 엠알아이 결과를 들으러 갔다고 합니다. 별로 떨리지는 않았다고 해요. 근데 만일 의사가 여기에 재발을 했다라고 하는 순간 나의 장밋빛 미래는 사라지는 것이었고 재발암이기 때문에 수술도 할 수 없으며 특히 폐암은 항암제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발하게 되면 육 개월 내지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재암 가능성이 없다라고 말을 했으니 의사 선생님이 기쁜 소식이다. 아무것도 없다. 다 뒤져봤는데 폐도 없고 복부 씨티에도 아무것도 없더라라고 말했습니다. 이래서 암이 무섭다. 아무리 작게 일찍 발견해도 암세포 가운데 독성이 강한 돌연변이가 있다. 그런 경우 육 개월 내로 재발해서 세상을 떠나기도 한다. 위암 같은 것도 조기 발견하여 구십오 퍼센트는 살지만 오 퍼센트는 일찍 발견해도 살릴 수 없다. 전적으로 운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병원 갈 때까지도 나도 긴장을 했다. 오 년 정도는 중요한 부위에 혹은 발견되지 않아서 오 년까지는 무난히 살아갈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여에스더 씨는 암이 아니어도 뭔가 결절이 있거나 그럴 수 있다. 그것도 없고 복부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니 참 기쁘고 다행이다. 홍혜걸 씨는 그전까지 담배 피우고 스트레스 받고 술도 마셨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조심하게 됐고 제주도에 내려와서 욕심을 버리고 자연과 벗삼아 스트레스 없이 계속 살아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알다시피 이 홍혜걸 씨뿐만이 아니라 여에스더 씨도 과거 갑상선암 투병 사실을 밝혔고 수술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이게 우울증에다가 뭐 뇌졸중에다가 이 뭐 합병증이 막 오니까 많은 대중분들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여에스더 씨가 막 병원에 방문을 했다라는 둥, 거기에 이 남편도 이 폐암 상태가 다행히 수술이 잘 되었고 재발은 완치했지만 그래도 너무나 두 사람이 이 건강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힘들었었다라는 걸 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이 여에스더 씨가 갑상선암을 수술받았고 여기에 뇌동맥류, 중증 천식, 우울증까지. 그러니 이 두 사람이 여행을 갔을 때도 서로 너무 힘들어했고 특히 그 당시 때 갱년기와 과로가 겹쳐 아무것도 못 먹어서 사십사 킬로그램까지 말랐을 때는 정맥주사로 수액을 맞고 싶어 했다. 차 안에서 내가 놔주려고 했는데 잘 못해서 혈관을 터뜨렸다. 아내가 그것도 못한다고 화를 내서 너무 서러웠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의 건강 상태가 사실 이제 원만하게 회복이 되어야 하는데 다행히 홍혜걸 씨는 이제 재암 가능성이 없다라는 판정을 받았지만 여에스더 씨가 문제인 겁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주도로 내려가서 모든 욕심을 버리고 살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두 사람이 엄청난 의학계에 좀 권위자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도 많을 것이고 특히 여에스더 씨가 엄청나게 사업적으로 성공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돈 걱정이 없으니 괜찮은 거 아니냐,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러냐라는 비난도 있고 또 일각에서는 참 돈이 모든 걸 행복하게 해줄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다. 역시 건강이 최고다.
여에스더 씨의 상황을 보니 오히려 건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재산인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여에스더 씨의 건강 상태가 여전히 심상치 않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 중증을 앓고 있었던 여에스더님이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빠진 근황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이 많은 대중분들이 걱정과 우려가 함께 빗발치기도 했었는데요. 이 소식에 대한 댓글 반응들을 먼저 좀 살펴보면 사실 굉장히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도 우울증이지만 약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사업이 잘 안 되는 게 아닐까? 우울증을 안 겪어봐서 모르겠지만 여에스더님 정도의 삶이라면 우울증도 나을 것 같은데 다 가진 분도 우울증에서 못 벗어나는 걸 보면 참 무서운 병이다. 이러한 말도 있고요. 인생이 심심한 거 아니냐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돈도 많이 벌었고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고 남편인 홍혜걸 씨도 의사로서 뭐 사회적 지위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요즘 뭐 국가적 경기 위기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들의 이 우울증 이야기와 소식에 대해 응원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나한테 어쩌라고, 난 내가 더 힘든데? 라고 비난하는 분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급기야 이 여에스더 씨의 우울증 증세가 관심받기 위한 거짓말이 아니냐, 방송에서 잘 찾아주지 않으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서 다시 방송에 대대적으로 복귀하려는 그런 꼼수가 아니냐, 자, 이런 비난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실상은 어땠을까요? 실제로 일월 달에 이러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에스더 거짓 우울증 의혹에 직접 입을 열었다. 아픈 척하고 꾀병이라고? 정말 기절하겠네. 가정의학과 전문의 겸 사업가인 여에스더 씨가 당시에 우울증 고백이 거짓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결국 해명에 나섰습니다. 애당초 왜 거짓말이라는 얘기가 나왔을까요? 여에스더 씨가 굉장히 사업가로도 잘 나갔고요. 전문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우울할 틈이 있을까? 이거 뭔가 말이 안 된다. 이랬던 분들이 많습니다. 당시에도 위로는커녕 오히려 의심의 눈초리가 쏟아지기도 했는데요. 이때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를 했습니다. 팬들의 질문을 받고 답을 이어가던 중에 우울증에 대해 언급을 합니다. 남편인 홍혜걸 씨는 당신이 그렇게 됐다라는 게 상상이 안 간대. 이 사람은 방송 오기 전까지 잠옷만 입고 가만히 있었다. 내가 끌고 나오는 건데 사람들이 믿질 않는다. 어떤 커뮤니티에서는 일부러 어필하려고 아픈 척하고 우울증이 꾀병 아니냐라고 하는데 기절하겠다라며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여에스더 씨는 방송에서 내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밝힌 이유에 대해 내가 직접 겪어보니 너무너무나 힘들고 의사인 내가, 특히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내가 정작 치료를 받으면서 너무나 힘들었다. 그러니 다른 분들은 얼마나 많이 힘드실까 싶어 이게 이렇게 무서운 병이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 고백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안 좋은 선택도 많이